그럼 다시 김한남의 연애 실화로 돌아가 보자. 중학교 때 한 번, 고등학교 때 한 번, 학창시절 총 2번의 연애 같지 않은 연애를 끝낸 뒤로 여자에 대한 공포가 더 커진 김한남의 다음 연애 이야기는 어떨까? 이제부터 더 중요한 이야기들이 시작된다.
여보세요? 나 여섯 좀.
나는 여전히 소개를 구걸하거나 짝사랑만 하면서 직접적으로 여자한테는 다가가지 못했고 오랫동안 여자를 사귀지 못했다.
에이, 역시 안 해주네. 공부나 하자. 에이.
그리고 열심히 공부를 하며 소프트웨어 운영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어린 나이에 친구들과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는데 꽤나 성공적이어서 이것을 계기로 나이에 비해 넉넉한 수입을 얻게 되었다. 또한 당시 몸짱 열풍이 불어서 나도 헬스를 시작했다.
나도 몇 달만 해볼까? 오, 몸 많이 좋아졌네.
나도 처음으로 열심히 운동하며 몸을 만들었는데 이때가 나의 돈과 외모의 리즈 시절이었다.
몸 좋아지면 뭐하냐? 여자친구가 없는데.
그러나 돈도 많고 외모도 괜찮았던 나의 리즈 시절이라도 여전히 나는 솔로였다.
하, 이번에도 연락 끊겼네.
그래서 나는 여전히 소개구걸을 열심히 해서 소개도 종종 받았으나 항상 연락 중에 무시를 당했고 데이트로 이어지지 못했다. 그렇게 꽤 오랜 기간 여전히 외롭게 지내다가 나보다 한 살 많았던 혜경이라는 누나를 소개받아 연락을 시작하게 되었다. 혜경이 누나와 연락을 시작함에 있어서 내가 만났던 미애와 예원이와 달랐던 점은 내가 혜경이 누나에 대해서 거의 몰랐다는 것이다. 앞에 겪었던 미애의 경우 같은 학교였고 예원이의 경우 지나가다 스친 적이라도 있었지만 혜경이 누나는 직접 만나보기는커녕 사진조차도 보지 못한 채로 연락을 시작했다. 뭔가 느낌상 이 누나도 그럭저럭 연락하다가 내 연락을 무시할 것 같았다.
으, 2판 4판이다. 나도 강배처럼.
그래서 이왕 무시당할 거 나도 강배처럼 나쁜 남자 컨셉으로 가보자 생각으로 내 나름대로의 나쁜 남자 방식으로 연락을 했다. 내 나름의 나쁜 남자 컨셉은 대실패였다. 이후로 혜경이 누나는 연락이 되지 않았다. 며칠을 참다가 도저히 힘들어서 혜경이 누나를 소개해줬던 친구 주선이에게 연락을 했다.
주선아, 그 여자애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연락을 끊노?
다 이유가 있겠지. 나는 모르겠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까. 어느 날 문자 한 통이 왔다.
응? 응?
대박이었다. 포기했는데 기회가 찾아오다니. 아싸! 너무 좋았다.
승민아, 여자 부를 테니까 같이 놀자. 2대2로.
뭐? 여자, 당장 간다.
고등학교 친구였던 승민이에게 빠르게 연락을 했더니 승민이도 역시나 좋아하며 같이 가기로 했다.
해는 점점 저물어갔고 나와 승민이는 약속 장소로 이동했다.
너 안 덥냐?
다 멋이지.
초가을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멋을 내기 위해 두꺼운 코트를 껴입었다. 우린 약속 장소에 도착했고 그곳에는 두 명의 여자가 서 있었다.